어제 1군 복귀전을 치렀습니다.
네.
예, 어떻게 준비를 좀 하고 올라왔나요?
일단 그 전에 제가 좀 저만의 야구를 좀 못한 것 같아가지고 이제 돌아와서는 정말 건강한 모습으로 좀 야구장에서 좀 빨리빨리 뛰어다니고 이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얼굴을 보면 정말 귀여운 초식동물 같은데 어제 오늘 경기 루상에서 뛰어다닐 때는 정말 사냥하는 육식동물 사자 같았거든요.
예.
야수처럼.
예.
맞아요. 그러니까 김지찬 선수다운 야구를 보여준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그런 모습이 팀에 퍼지는 영향력을 본인 스스로 알고 있어요.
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그렇게 하면은 이제 점수 날 확률도 높아지고 그런 것만 항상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면서 좀 팀이 항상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 점수를 많이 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를 하는 것 같습니다.
김지찬도 주력이 대단한데 1, 2번 붙어있는 김성윤 선수와 시너지를 보니까 그 폭발력이 좀 느껴지거든요.
네.
두 선수 간의 평소에 대화는 어떻게 나누고 계세요?
성윤이 형이 지금 워낙 잘해주고 있고 그래서 딱히 그렇게 대화를 깊게 하진 않는데 그냥 이제 성윤이 형이 어떤 플레이를 할지 이런 것도 많이 생각을 하면서 저도 이제 루상에 나가면 같이 생각을 하는 것 같고요.
예. 예.
그냥 제가 나가 있으면은 또 성윤이 형이 쳐서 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항상 나가 있으면 믿으면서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갑자기 떠오르는 질문인데 김성윤 선수랑 김지찬 선수랑 누가 더 빨라요?
모르겠습니다. 달리기 시합을 <laughs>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네.
그러면 그냥 느낌상.
제가 보기엔 성윤이 형이 빨라 보여가지고, 네.
겸손한 답변 아닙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시즌 초반에 김지찬 선수가 햄스트링과 가래톱 부상 당했던 기억이 있어요.
네네.
그래서 1군에 콜업되지 않았을 때 박진만 감독이 한숨 쉬었던 게 저는 기억이 좀 남습니다. 시즌 초반에. 그래서 올 시즌에는 더 몸 관리에 대한 신경을 더 쓸 것 같거든요. 어때요?
항상, 그렇게 몸 관리를 좀 신경 써서 하고 있는데, 올해 유독 좀 많이 다치는 것 같은데, 좀 그러면서 팀에게도 그렇고 감독님 코치님에게 뭔가 죄송한 마음도 있었고 팬분들에게도 마찬가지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돌아올 시기쯤에는 이제 몇 경기 안 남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정말 그 남은 경기는 제가
네. 예.
정말 뭐 야구장에서 제 플레이를 뭐 진짜 쏟아부을 수 있게 하자는 생각이 가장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로 삼성 라이온즈가 4연승을 거뒀고 기록으로 보더라도 그 연승 기간 동안에 타선이 전체적으로 살아나는 느낌인데 물론 김지찬 선수도 잘하고 있습니다만 어떻게 느끼세요?
네. 네.
동료들의 어떤 타격감 이런 것들?
뭐 제가 이제 연승하고 있을 때 왔는데 어제부터 뭐 느끼는 건데 뭔가 질 것 같은 느낌이 안 드는 것 같고 뭐 제가 아직 뭐 타격 페이스가 뭐 올라온 것 같진 않은데 다른 뭐 형들이나 후배들이 잘해주고 있는 것 같아서 저도 거기에 맞춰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를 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김지찬의 1군 복귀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던 삼성 라이온즈 팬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좀 오래 걸린 것 같은데 이제 남은 경기 동안은 제가 할 수 있는 거 팬분들이 좋아하실 만큼 예, 그런 야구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됐습니다.